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을 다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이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듣고 계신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들으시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원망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난, 아난이란 말인데 이 뜻은 불평하다 내지는 투덜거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투덜거리고 불평불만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이 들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있는 장막 끝쪽에 불을 붙이셨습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난리가 나서 모세한테 살려달라고 소리칩니다. 백성의 탄식을 듣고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니 하나님이 불을 꺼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장막 전체에 불을 내리실 수 있었지만 경고성으로 장막 끝쪽만 불타오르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불만하고 투덜거리다가 하나님의 경고를 받은 이 말씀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이 말씀이 기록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고린도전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 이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리고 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리고 십일 절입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아멘. 바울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던 일이 기록된 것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기 위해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기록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민수기에 있었던 일은 어, 우리가 타산지석 삼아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불평불만하지 말고 투덜거리지 말라고 이 말씀을 본보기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투덜거리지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여기서 말하는 다른 인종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과 함께 따라 나온 인종을 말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들이 탐욕을 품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다시 투덜대면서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먹게 하랴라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인종들만 탐욕을 품었지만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퍼져나가서 백성들도 덩달아 불평불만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수의 사람들이 내뱉은 부정적인 말들, 근거 없는 소문들이 점점 많은 형제 자매들에게 퍼져나가서 공동체 전체에 안 좋은 영향력을 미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모임에서 가능한 한 믿음의 말을 하고 세워주는 말을 하고 축복하는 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속모임할 때 그 자리에 없는 사람에 대해서는 가능하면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소문이란 것은 부풀려져서 이상하게 남들에게 퍼져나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같이 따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앞에서 못할 말 뒤에서 하지 말자. 이어서 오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생선, 오이, 참외, 부추, 파, 마늘 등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오 절을 보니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불만하게 된 첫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비교였습니다. 애굽에 있었을 땐 이런저런 것들을 다양하게 먹었는데 지금은 못 먹는다고 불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계속해서 비교하게 되면 원망하고 불평불만이 쏟아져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왕년에는 잘 나갔었는데, 내가 이전에는 지금보다 잘 살았었는데 하면서 과거랑 지금이랑 비교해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리고 남들이랑 비교하는 것도 좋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비교하면 불평불만만 낳게 될 뿐인 것입니다. 비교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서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불평불만의 두 번째 이유는 감사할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감사의 반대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목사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감사의 반대말은 당연이라고 합니다. 감사의 반대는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만나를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게 주어진 게 만나밖에 없다고 투덜거린 것입니다. 그런데 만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 만나는 다양하게 조리해서 먹을 수 있었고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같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을 보시면 밤마다 이슬이 내릴 때 만나도 같이 내렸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필요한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매일매일 필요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서 내 입술의 습관이 어떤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과거의 모습이나 다른 사람들과 내 모습을 비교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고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